네, 신라 56대 왕 경순왕에 대한 자료 올려드립니다. 927년 경애왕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는 올랐으나 이미 신라는 질이 멸멸한 상태였고 더 이상의 무모한 저항은 백성들에게 피해만 줄 뿐이다라는 판단하에 935년 고려 왕건에게 항복을 하게 됩니다. 이후 왕건의 사위가 되어서 개경에서 생활하다 978년 4월 4일 사망하게 됩니다. 경주까지 장례 행렬을 갈 계획이었으나 거리상의 애로와 또한 신라의 남은 사람들의 반발도 염려가 되어서 연천의 고랑포라는 곳에 묘를 조성하게 되고 1970년 한 군인에 의해 발견되어 지금 현재의 모습이 조성됩니다.